만들었다. 나는 그냥 모든 것을 받아들이자고 생각했고 제2의 삶을 산다는 느낌에 훨씬 마음이 편안해졌다. 새로운 인생에서 취미도 기대해 볼만하겠군. No. No! 이게 뭔 파란 징징이랑! 난 파란 징징이랑 잘 지낼 수 없어! Thanks for play. 이게 뭔, 안 돼! 파란 징징이라고! 플레이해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드립니다. 플레이해주신 맵 상실의 방은 저와 저희 시청자분들의 릴레이 소설을 기반으로 제작된 맵이랍니다. 사실 호텔에서 눈을 뜬 남자가 탈출하지 못하고 누군가에게 죽음을 당해 눈을 떴더니 그곳은 안드로메다의 명왕성에 위치한 슈퍼마켓이었다라는 내용의 소설이었습니다만 어떻게든 내용을 살려서 짧은 맵을 만들어 보겠다고 다짐한 이런 맵으로 탄생되었네요. 맵 제작은 1주부터 2주 정도 걸렸던 것 같지만 막바지에 실수해 리셋해버리는 바람에 다시 만들게 되는 사태가 있었습니다. 그때 시청자분들 10명가량 건축에 참여해주셔서 무산되지 않고 이렇게 잘 마무리하게 되었네요. 플레이해주신 분들, 맵 만드는 데에 도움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모두 감사드립니다. 뒷페이지부터는 건축에 도움주신 분들, 릴레이 소설에 가담하신 분들의 닉네임을 적었습니다. 친네로코테이커 일군러시 레나 따다다 가츠노 호랭 중구르 나악수 용가리 여름꽃 에피. 소설에 가담하신 분들, 응? 여름꽃님? 동호테이커 라티 사사살 김노구리 아티타로 아리스냥 호랭 세꽃 연아 에븐 언 이피아? 아이피아? 리디앤스피 결승자 S 인형 일꾼러시 초티쿠로 레나 아르시스 비올리브레 희망고문 포고 탐치금열 졸업 축하해요. 나악스 카쭈노 박균홍 불퍼 이분들이 건축 및 기획 제작에 참여하셨다네요. 해당 맵 진행 도중에 얻을 수 있는 책은 호텔 안내문, 신문, 루미놀 용액의 실현 반응, 리페이 플라워의 이론 1권부터 4권 총 7권입니다. 모두 찾으셨나요? 상자를 종종 확인해주시면 아마 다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7권이나 됐다고? 나 5권밖에 없는데? 그렇게 못 찾았나? 스토리 진행에만 있는 그것만 찾았네요? 근데 여긴 어디죠? 오, 사스가 샤론! 내가 당신을 만날 줄이야. 아, 진짜 징하게 못생겼는데 애랑 결혼을 해야 돼? 애랑 인생을 살고? 야, 그냥 징징이가 낫지. 너는 파란 징징이 뭐냐 이게.
오, 예. 오, 신문, 호텔 안내문. 이건 내가 읽은 거 아닌가? 그래. 이건 나한테도 있어. 샤론이 이러고 나를 지켜봤구나. 비켜볼래. 이러고 나를 지켜봤었구나. 어디 어디 있죠? 내가 어디 어디 못 찾은 거지? 여러분들은 알아요? 침대 밑? 모르겠다. 이제. 이것도 못 열고. 옆에 상자? 안 보여. 여기까지 합시다. 네, 여러분. 지금까지 눈꽃의 메이비님이 제작하신 탈출맵 상실의 방이었습니다. 네, 재밌게 보셨다면 추천과 즐겨찾기 부탁드리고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한 번씩 해주세요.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눈꽃이었습니다. 빠이빠이. 엔딩 장소에서 하자고? 됐어.